안녕하세요, 시봉입니다. 오늘 이제 랭크 매치 2일차 이제 마스터볼 런을 하려고 왔는데, 오늘 제가 사용할 덱은 이제 다크라이 기라티나 덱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언제적 다크기라냐 할 수도 있지만 지금도 포켓에서 매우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덱이고, 랭커분들의 선택은 역시나 1일차, 2일차가 되면서 다크기라로 살짝 지금 모이고 있어요. 지금 오늘 이 레시피를 한번 사용하면서 저도 이제 마스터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레시피 한번 다크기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제 이제 1391에서 마무리했죠. 태웅이 있으니까 끝났죠. 잡았죠. 고생하셨습니다. 태웅이 있어가지고. 다크기라 세네요, 확실히. 확실히 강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전적 나이스. 4연승. 이게 나야. 맛있네, 맛있어. 진짜 세. 상대가 저번 차례 때렸어야 됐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풀로 투입해. 다크라이한테 여기서 약 다 먹여. Emergency, emergency. Nice! <laughs> 전승! 승률 100%로 마스터볼 가겠습니다. 이제 방송 시작 30분 만에 마볼 가버리기. 하하. 전승 우승. 깔끔. 깔끔. 깔끔하게 왔습니다. 6연승 중 최고 랭크. 그래도 2일차에 왔네요. <laughs> 12시 아직 안 넘었으니까 2일차에 왔습니다. 전적을 한번 볼까요? 28승 20패로 시봉이 마스터볼 진입. 아, 회이탄이 또 랭킹 1등이네. <laughs> 또 그 사이에 제가 지금 랭킹 니파 이분이 1등 찍었던 레시피로 했는데, 제가 지금 <laughs> 마볼 찍는 이 한 1시간 사이에 또 순위가 바뀌었네요. 30분 전에 니파 레시피를 보고 따라한 건데 지금 또 그 30분 안에 또 많은 일이 있었나 봅니다. 이제 다크라이 기라티나 그만할게요. <laughs>
자, 오늘은 마자본 사람만 안다는 마그비 마그카르고 덱을 1분 만에 마스터해봅시다. 먼저 이 덱의 운영 방법은 매우 심플한데요. 마그마그를 내보내 에너지 2개를 모을 때까지 그리고 두 번째 기본 에너지 턴에 마그카르고가 들어온다면 벌써 이 덱의 승리.
1분 만에 마스터 해봅시다. 베이비! 오케이, 베이비.
반짝반짝 콜로 스타트 할 수 있네요. 예, 너무 좋네. 설마 미러전? 아, 놀래라. <laughs> EVEX 빨리 진화 안하면 마카로고한테 잡힙니다. 마그비까지. 오! 잠시만. 근데 베이비 포켓몬 두 마리 내리면 너무 위험하지 않나 이거? 안전하게 갑시다 우리. 나는 이렇게 위험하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 반반 콜 가겠습니다. 반반 콜. 아, 물개 잡혔는데요? 이거 맞나요 여러분? 지금 제가 본 게 맞나요? 아니 이게 뭐야. 아! <laughs> 덱탑 박사형 뭐야 이거. 부스터 EX 진화하네요. 리피아. 와, 이 사람 운이 좋네. 운이 좋아. 일단 trash 에너지 없거든? 그러면 리피아한테 데미지를 다 주고 얘가 리피아를 잡고 어쩌고 저쩌고. 뭐야. 리피아 안 잡아도 되네 이러면? EV 어쩌고도 EV 가방도 케어. 자, 갑니다. 아마테라스. 후! 쉣. <laughs> 호우. 맛있다. 아, 맛있는데 이거? EV 가방 없으면 너 킬각이야 이 녀석아. 아, 잘하네.
솔라빔. 마그카르고 원차니스. 다음 마그카르고를 준비한다. 내가 베이비를 안 내린 이유 보여줄게. 보여줄게. 내가 베이비 포켓몬 내리지 않는 이유. 그렇지. 아마테라스. 나이스! <laughs> 아, 이거거든. 어? 백발백중 명사수. 어때요? 제 유도탄. 내 아마테라스 실력 어때? <laughs> 상대 어질어질할 거야. 어? 어질어질할 거야. 너 특성 쓰면 잡힌다. 샥. 섞어주고 두 장 만들어주고. 절대 방심하지 마. 첫 번째 레슨. 절대 방심하지 마. 패 있는 거 다 써 그냥. 아마테라스. 깔끔합니다. 이거거든. 네. 마그카르고 보여드렸습니다. 예. 마그마그는 일발비를 쓰시길. 오! 오호! 타는 재료들 아니야. 여러분 오늘 캠프파이어입니다. 일단 마그카르고. 좋아 좋아. 아무것도 없어. 응, 아무것도 없어. <laughs> 너 그냥 내 손패 보고 카드 버려. 핸드스코프. 핸드스코프 확인. 좋아. 침착하게. You can do it. 침착하게 뽑아. 와라. 아, 근데 B 해야 돼 이거. B 안 하는 건 이거 진짜 범죄야 범죄. B를 빼버리고 싶네. <laughs> 하...
엘리멘탈 가라닥이 되게 한 장 쓰는데요, 선생님? <laughs> 와, 상대의 크랙 플레이 뭐야, 페로코체. 아니, 오히려 좋아. 야, 더해 더해. 어? 2점 가져가. 어차피 내가 잡을 건데. 어차피 내가 기절시킬 건데 너가 가져가 그냥. 더해 더해. 잘한다 잘한다. 응? 어차피 내가 잡나 네가 잡나 똑같은데. 좋았습니다. 갑니다. 게임 끝내러 가요. 아마테라스. 어우, 깔끔. <laughs> 어우, 이거 데미지 분배 아주 깔끔했습니다. 메시붕 아니면 너 다음 차례 킬각이다. 응? 내가 두 번 더 때리면 끝나 이 녀석아. 메시붕 열심히 찾아야 할 거야. 열심히 찾아야 할 거야. 메시붕 안 내려? 메시붕 안 내려? 자, 메시붕 열심히 찾아야 할 거야. 절대 내 포켓몬을 벤치에 내리지 마. 아마테라스. 아우, 아까워. 아, 벤치 잡았으니까. 앞에 거에 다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거든. 이 맞아본 사람만 안다. 마그카르고의 무서움. 여러분 정리해드릴게요. 배틀필드에 있는 님피아에게 3번 찍지 않으면 제가 이겨요. 근데 배틀필드에 있는 님피아한테 3개 다 찍으면 제가 져요. 갈게요. 아마테라스. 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네. 질 뻔했어. 좋은 승부였어. 오케이, 끝낼게요 게임. 앞에 50, 벤치 악시킹 100. 아마테라스. 아으. 한 번쯤 질 때 됐어. <laughs> 이게 4연승하고 5연승 하면은 세상이 잘못된 거지. 성공! 제발 마그비. 여러분, 엑조디아 모았습니다. 여러분, 엑조디아. 여러분, 도시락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정답 맞죠?
<laughs> 이거 정답 맞죠? 네, 정답 맞습니다. 시봉이님은 이제 문제를 해결하셔서 다음 라운드로 갑니다. 자, 다음 판 들어가자! 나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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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모그야 나가라. 단디 준비해. 그래, 벤치의 포켓몬 단디 내려. 안 내리면 너 끝나 이 녀석아. 다 내려, 다 내려. 세 마리고 네 마리고 다 내려. 지기 싫으면. 그렇지. 아우, 좋다 좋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순간이동. 아우, 좋아 좋아. 도망가, 멀리 멀리. 멀리 멀리 도망가. 내가 잡으러 갈게. 자, 망토 뽑으러 가겠습니다. 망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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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괜찮아요. 벤치에 있는 코스모그 잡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아마테라스! 벤치 왼쪽! 아! 아깝다. 벤치 왼쪽이었는데 오른쪽으로 와버렸어요. 아쉽네, 아쉽네. 자, 벤치 왼쪽이었는데 살짝 미스 났어요. 살짝. 내 패 두 장이 사탕 지날 리가 당연히 없죠. 예. 왼쪽 마그카르고! 아, 나이스. 나이트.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세요. 자, 마그카르고 6승 1패입니다. 벤치에 100 쏠게. 상대방이 방금 앞에 있는 걸 안 잡음으로써 이 게임은 한 차례 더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테라스! 이거거든! 이거거든! 자, 승률 70% <laughs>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마그카르고. 아마테라스! 나가! 깔끔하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그카르고 10판 했는데 7승 3패 기록했네요. 7승 3패. 아까 마그카르고 미러에서 진 거 제가 장난으로 이제 그냥 마그카르고 미러에서 진 거니까 이긴 걸로 표시했는데 10판 해보니까 7승 3패네요. 10판 해보니까 70% 승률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볼에서. 아, 꼭꼭을 잡아도 되고 랜턴을 잡아도 되고. 네. <laughs> 잠시만. <laughs> 이렇게 무너진다고?
오른쪽! 잠시. 일단 세레모니 할게요. 일단 세레모니를 해야 나온다. 이거는 안 하면 안 나와. 이거 다 던져야 돼. 그냥 바로 쓰면은 진짜 이거 하늘이 노하셔. 지금 되게 나온 포켓몬은 마그비. 마그비 아니면 마그카르고 2분의 1이다. 마그비, 마그카르고 2분의 1. 제발! 아, 다 왔는데. 아, 진짜 다 왔는데. 아, 이 쓰레기 게임. 상대는 네 마리고 나는 한 마리인데 어떻게 나를 때리냐. 어? 네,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마그카르고 그만 알아보자. <laughs> 아, 7승 3패 했을 때 멈출걸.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균형의 수호자네요. 균형의 수호자. 역시 큰 수의 법칙. 자, 오늘 쇼츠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